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기원하며 PVC 수직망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현장 외부의 비계나 펜스 등의 가설 구조물에 수직으로 가장 많이 설치하는 망으로 폐기물이나 비산분진을 막고 외관을 깔끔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 설치하는 수직망입니다. PVC 수직망의 장점은 비산분진 방지와 소음 차단 효과와 전사기법을 이용한 인쇄가 가능하고 방염 처리가 되어 있고 내충격성이 우수하고 표준 안전관리비 적용을 받는 인증품입니다. PVC 수직망을 나눌 때 데니아드 단위를 사용하는데 천오백 데니아드 이상부터 인증품입니다. 변 길이는 약 일 밀리미터이고 규격은 시스템 비계형은 일 점 팔오 미터 폭에 이십 미터 길이고 아시바비개형은 일 점 팔 미터 폭에 이십 미터 길이로 제작되어 있으며 아일렛 작업 결속 구멍까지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주로 청색, 회색을 많이 사용하며 그 외 색상도 수량에 따라 제작 가능합니다. 제품 출고 시 안전인증서 발급 가능합니다. 연호에서는 PVC 수직망 외에도 현장에서 사용하는 면장갑에서부터 가설재, 철물용품, 공사자재 등 다양한 제품을 공급해드립니다. 합리적 소비를 돕는 연호 공일공 팔육이삼 삼이사칠.